야, 여기 녹여.
굴렸어. 굴렸어, 나 굴렸어. 굴렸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저 침묵, 저 침묵. Nice, nice, nice.
뭔데? 오케이.
거기
갔어.
네.
네.
그만 시키지 마세요 그냥.
존나 못하는데? 이상한 게임 있는데?
뒷라인 물어주면 말해요. 심장 빠질게. 이거 저 뭐야?
뒷걸렸어.
더 빨아, 더 빨아, 조금만 더 빨아.
뭔데 저거?
못하네.
쟤네 모여서 뭐하냐 쟤네.
오케이. 됐어. 이제 한 번 더 붙으면 애들.
어, 뭐야 방금. 뭐야?
여기. 여기다.
야, 여기 녹여.
굴렸어. 굴렸어, 나 굴렸어. 굴렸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
저 침묵, 저 침묵. Nice, nice, nice.
와, 사기다 이거.
Nice, nice, nice.
하고
어때요?
아, 나이스.
상태하고?
아니 이거 몇 초만. 나 이거 W 써서 나 얘네 죽일 수 있어요?
네, 제가 looting 할게요. 보내놨어요.
1초? 제 저피로 살아나간 거야 지금. 이거
메이스 뛴다 뒤에.
레시카 나 잡을 거 무조건 잡을 거야. 생긴 게 존나 마음에 안 들어.
나 그럼 난 그냥.
4, 3, 2, 1, 땡. 나도 있어? 어디가 이 새끼야?
아, 내
와, 진짜 이거.
거 먹어 있었어. 대박.
내가 죽인다.
나도 있는데.
얘들 아직 싸우고 있어요. 싸우는 소리 나. 난리 났음, 난리 났음, 난리 났음. 우리가 이거 뒷각 잡는다. 우리가 뒷각 잡아. 뒤에 looting 좀 해줘. 뒤에 looting 좀 해줘요. 여기 여기 7.3, 7.3 인페르날. 아까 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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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근데 이거 쫓아가야 돼. 한 명은 말 타야지. 한 명은 말 타야지. 7.3 잡았어, 잡았어. 출혈로 죽었어. 출혈로. 앞에 가줘요. 저 looting함 7.3. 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여기서 잡자고요? 여기서? 예, 예. 왜, 더 가서 꺾으면 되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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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 쪽에 clap 제대로 잡혔잖아. 내 쪽에, 내 쪽에. 아, 상대 것도 들어왔구나.
우리 사이퍼 못 키면 키세요. 그애 2 돌았어. 앞라인 크랙 돌리는 중. 저 뒷라인으로 빠짐 살짝. 오케이, 다시 나가. 그애 5초. 오케이, 나이스. 저 looting하면서 갈게요. 저 looting하면서 갈게요. 애들 와요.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그애 끊었어. 막스님 본대요, 애들이. 퓨리님 빠져, 퓨리님 빠져. 저 들어옴. 애들 도망간다. 상대 healer 그냥 쭉 도망갔어요. 이거 그냥 우리가 이겼어. 네, 뒤에 먹고 말 타고 오시면 돼요. ping에 레터. 네, 제가 앞라인 heal 볼게요. 리틀님 비킬 들어갔음. 광역토트 한번 돌려요. 네, 이거 쭉 밀어도 되겠네. 피 없는 분 그냥 빠지세요. 아예 빠지세요. 피 없는 분들은.
오, 배 아파.
블럭 떴다.
너무 땡긴 거 아니야?
슈퍼님 올라와요.
확인 확인. 나 합류돼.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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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나 합류돼. 이쪽으로 와줘야 돼. 이쪽으로.
나 들어왔어.
아리 힐러야, 아리 힐러야, 아리 힐러야.
에스님 3초.
R healer 오케이.
3, 2, 1. Heal up.
뒤에 포크 만들었어. 네가 있어. 네가 잠깐 뒤에 있어, 이거.
healer 봐줘야 돼요. 우리 healer 봐줘야 돼요.
R healer. R 묶었어.
펜 중, 펜 중, 펜 중.
R 반각. R 반각 들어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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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뭔가요?
어디?
알펜 중, 알펜 중.
오케이 R 패. R 끝까지 패.
야, 죽여, 죽여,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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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오케이 R 다운. R 다운.
Nice nice. 애들 런각 본다. 애들 런각 본다. 애들 런각 본다.
뒤에 포마 빠져요.
저 절대 못 부셔?
에스님 저 붙을게요.
절대 못 부셔? 절대 못 부셔?
이 새끼 음식 다 먹는 것 봐.
버려?
뭐야?
이제서야? 너무 빠른 거 아니야?
그러게? 너무 빨리 키네.
뭐야?
와, 여기다. 야, 여기 대기지. 여기 안 돼, 여기?
댐, 댐, 댐. 모른다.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왜, 난 딜 왜 약함?
저스티스 있어, 저스티스 있어, 저스티스 있어. S님, S님.
빠져요.
일단 HP긴 함.
네.
여기 clap 만들었는데 안 되겠다.
Heal up 중.
난 15초.
S님 heal 안 들어간다.
마무리 좀, 마무리 좀. 아비. E.
한 번 더 만들어요.
비킬 한번 쓸게요.
Clap, 아. 오케이, clap 여기, 여기 clap 여기.
R. K.
시포님 너무 먼데?
퍼마 온, 퍼마 온.
프랑 heal 받아야 돼.
이거 그냥 뒷라인 쓸게요, 퍼마.
네.
아니, 뒷라인 봐야, 뒷라인 봐줘야 돼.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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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괜찮아요.
비킬
안 돼,
아, 나 살았어, 나
썼음.
나오세요.
살았어.
애들 존나 많네. 오케이, 오케이, clap! 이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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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끌고.
K가 힐러야, K가 힐러야.
네, 봤어요, 지금 K 개피. K 개피. 애들 다 발목공.
잡았어,
오케이.
K컷, K컷.
잡았어, 잡았어.
프랑님이랑 S님 너무 붙어있다, 계속.
애들 다시 한 번 더 발목공. 여기.
아, 제가 벌릴게, 벌리고 있어요, 벌리고 있어요.
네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가 쭉 갈 거야. 나 들어갈 거야. 난 계속 들어갈 거야.
런치는 거 좀 봐줘, 런치는 거만 봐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형들 나 계속 들어갈 거예요.
뒤에 K 하나 따라와요.
B 개피. 둘 다 한 번 더 찍고. 오케이, 하나 더 찍고.
저 찍힘.
하나 더 찍고.
K 제가 봄.
와, 존나 잘한다, 딜. 왜 이렇게 잘하지?
뒤에 A looting한다, 쟤.
얘 안 내려, 얘 안 내려, 얘 안 내려.
Looting하면서 가야겠다.
자, 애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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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앞라인 볼 거야. 앞라인 볼 거야.
가님 몸.
마심 저 좀 떨어지고.
오케이.
저스티스 원딜로림.
오케이, 앞라인 볼 거야. 오케이. 여기다. 아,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뒷라인 퍼마.
굴렀다, 다 굴렀어.
앞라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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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D, D.
3, 2, 1, 비킬.
아, 나 죽겠다. 미안해. 내가 욕먹어 죽겠다.
뭔가요?
콜 좀 퍼마 10초.
레터 봐, 레터 M.
카운트 3,
레터 딸피.
잠깐만요.
2, 1, 비킬.
레터 딸피.
여기요.
퍼마 온, 퍼마 온.
여기요.
무서워, 무서워. 아, 제발 S님. Heal cool. 3, 2, 1. 안 되네.
아.
어, 존나 많아. 우리 너무 좁아, 여기. 예, 간이 좀 더 뒤로 빠주셔야 돼. 너무 뭉쳐있어. 우리 살짝 살짝 걸어주면서.
스컬 간다, 스컬 간다, 가라 스컬. 오케이. 오케이. 자, 뭐 루팅 한번.